야야, 너네 요즘 서영이랑 잘 지내? 니네 며칠 전에 오십 일이었다며.
아, 니 기차여행 갔다 왔지. 서영이 진짜 좋아하더라.
뭐? 오십 일에 기차여행을 갔다 왔어? 야, 너네 돈 썩어 나는구나 아주.
아, 나 없어 돈. 아, 다음 주에 롯데에서 하기로 했는데 돈이 하나도 없다.
주문하신 컵라면 나왔습니다.
저희 이거 시킨 적 없는데요?
그럼 이건 내 거.
누구냐?
몰라?
와.
아휴, 요즘 이상해. 아 맞다, 아까 전에 뭐 더 얘기하려고 하지 않았어?
아, 그냥 요즘 데이트하느라 돈이 없어서. 알바라도 해야 되나?
야, 뭔 그런 걸로 알바까지 해. 그냥 얼굴만 보고 끝내.
야, 기념일인데? 안 챙기면 서영이가 서운할까봐.
그런가?
난 니네 오백 일 아니야?
아, 아.
박은지 뭐 해줬어?
우리 그냥 우리 집 가가지고 치킨 먹여주고 집 데려다주고 그러고 끝났는데.
그럼 평소에도 하는 거잖아.
응.
근데 박은지가 아무 말 안 해? 안 서운하대?
아, 진짜 이은우 짜증나 죽겠어.
왜? 너네 며칠 전에 기념일이었잖아.
기념일이었는데 그 기념일이 문제였어. 이은우한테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너네 혹시 싸웠어?
아니, 그게 우리 기념일인데 아무 데도 안 가?
이것만 일단 다 보고 얘기하자.
오늘 오백 일인데 나랑 가고 싶은 곳 없어?
너랑 있는 게 중요하지. 우리 굳이 밖으로 나갈 필요 없잖아.
그래도
좀 이따가 맛있는 거 먹자.
알겠어.
아 맞아. 이거 아까 전에 꽃집 갔는데 네 생각나서.
아, 진짜? 예쁘다. 고마워. 그럼 우리 이따가라도 나가자. 오늘 날씨 좋잖아.
응, 좀 이따가 꼭 나가자. 잘 가. 사랑해.
어? 어, 나도 사랑해. 잘 가.
안녕.
그랬다니까? 다른 날도 아니고 오백 일에. 이은우 나를 너무 편하게 대해. 이럴 때 보면 마음이 식었나 싶기도 하고.
주문하신 마카롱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야, 먹어 먹어. 짜증날 땐 단 게 최고래. 야, 그래서 그렇게 영화만 보다 끝난 건 아니지?
음, 진짜 딱 영화만 보고 집에 갔어. 다른 날도 아니고 기념일까지 안 챙기는 건 나한테 너무 무관심한 거 아니야?
야, 그래도 난 너네가 부러운데?
왜? 너 얼마 전에 변지민이랑 같이 기차 여행도 가고 너네 둘이 커플링도 맞췄잖아.
아, 커플링?
커플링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너네는 편하기라도 하지. 우리는 아직도 눈치 보기 바빠. 나는 소소한 거 하나하나 다 알고 싶은데 걔는 아직 아닌가 봐. 며칠 전에 데이트를 했거든? 근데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
그러게. 근데 너랑 했으니까 더 좋다. 오늘 공연 어땠어?
너랑 있으면 다 좋아.
아, 있잖아.
근데
아, 너부터 얘기해.
아니 아니 너부터 말해야 돼.
이쁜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 혹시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요?
아, 저 영화 찍을 때 단편 했었었는데 사인해드릴까요?
아, 아니.
어.
근데 아까 무슨 말 하지 않았어?
아니 아니야. 어제 전화 끊겼잖아.
응.
무슨 일 있었던 건 아니지?
아, 그게 아니야. 넌 신경 안 써도 돼.
어머니 아니셔? 전화 안 받아도 돼? 너 저번에 늦게 들어가서 혼났잖아.
아,
그래서 그 전화는 아직도 누군지 모르고?
음, 절대 얘기 안 해주더라. 실은 이은우가 변지민 무슨 일 있다고 좀 위로 좀 해주라고 하는데 끝까지 말 안 해줘.
변지민 걔 평소에 너 엄청 걱정하잖아. 너 신경 쓰일까 봐 그랬겠지.
그래도 난 걔가 뭘 하는지는 알고 싶은데 그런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래도 맨날 투정 부리는 것보다 나을걸? 이은우 봐라. 나 볼 때마다 찡찡대지. 가끔은 연인이 아니라 친구 같아, 친구.
야, 그게 행복이야.
전혀. 네가 걔랑 한번 사귀어봐야 알아.
그러면 우리 내기 하나 할래?
무슨 내기?
지금 각자 남친한테 연락해서 누가 먼저 연락 오는지. 먼저 연락 오는 사람이 이거 내기. 콜?
콜? 지금 당장 보내는 거다.
Yeah, one, two, step by step. 너와 내 사이는 점점 이 좁아. 누가 툭 건들면 너를 안아도 안 이상해. 그런데 주저하는 내가 이상해. Oh, 어쩌면 우리 할 말이 생기려나 봐. 요즘 종종 네 꿈을 꿔. 손끝의 느낌이 선명해. 너와 내 사이도 선명해. 나를 아끼지 마요. 남겨둔 그 맘을 내게 다 써요. 우린 지금부터 시작해도 모자라. Oh yeah, 날이 너무 좋아요. 내 눈에만 괜히 이런 걸까요? 누가 봐도 우리 사이 사랑. Yeah, one, two, step by step. 나만 보면 짓는 미소봐. 누가 툭 흔들면 쏟아져 버릴 것 같은 내 사랑. Yeah. 요즘 종종 잠이 안 와. 이렇게 저렇게 미루다 맘만 더 자라잖아. 내게.